여러분은 월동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추운 날씨가 계속되면서 최근 이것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썰렁해진 실내엔 최고라고 하는데 다양한 컬러와 패턴으로 집안에 온기를 불어넣고 멋진 인테리어 소품 역할도 거뜬히 해내는 카페트와 러그입니다. 우풍이 심한 가구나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미 겨울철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됐다고 하는데, 그런데 좋은 제품 하나 구비해 놓으려고 하자니 높은 가격 때문에 쉽사리 사지 못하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원단 제직에서부터 완성품, 포장까지 자사에서 자체 처리할 수 있는 모든 공정을 완비하고 있어 거품을 쏙 뺀 가격으로 고품질의 카페트와 러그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지 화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각 있는 디자인은 물론 국내산인 카펫을 거품을 쪽 뺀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각광을 받는 제품이 있다. 자체 직영으로 생산되고 판매돼 가격이 저렴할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직접 생산돼 고품질을 자랑하는 카펫을 지금 만나보자.
저희 회사는 극세사를 이용한 가정용 카페트, 러그, 매트 등을 제조하는 회사로 이천삼 년 처음 생산을 시작하여 국내 카페트 시장에 카페트는 고가라는 인식을 깨고 중저가 제품으로 시장 확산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시설을 꾸준히 증설하여 자체적으로 모든 공정을 처리하는 카페트 생산 공장입니다.
부드럽고도 자연스러운 질감과 청소가 간편한 다양한 기능성 소재로 사랑받는 카펫과 러그를 전문적으로 생산해온 기업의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다.
실을 감는 와인더기부터 원단을 제직할 수 있는 다양한 기계까지 자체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유일 컴퓨터 컨트롤 방식으로 제직하는 카페트 전용 환편기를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대형 제품에 적합한 대폭 이 미터까지 제직 가능한 터프트 직기와 제직된 카페트 원단을 가공할 수 있는 접착용 라미네이팅기, 이 미터 대형 코팅까지 가능한 논슬립용 hot melt 코팅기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동 재단기는 물론 미싱, 봉제, 오버로킹, 바이어스 모든 공정을 자사에서 처리하여 포장, 판매하는 원스톱 시스템 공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십여 년 동안 실내용 카펫과 러그를 자체 생산해온 만큼 노하우 또한 대단하다. 원단 제작 공정, 후처리 공정, 마무리 공정까지 가능한 기계들을 갖추고 있어 원단 제작에서부터 완성품, 포장까지 자사에서 자체 처리가 가능하다.
원단 제직부터 가공, 봉제, 포장, 출고까지 자체적으로 처리함으로 생산 효율을 높여 많은 비용을 절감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모든 공정을 한 곳에서 처리하다 보니 다양한 제품을 짧은 시간에 생산 개발하여 납기일을 단축할 수 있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국내에서 직접 생산되는 제품이라 믿을 수 있고 자체 생산, 직영 판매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체 공정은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 외에도 다양한 장점을 갖고 있다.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을 주문만 하면 제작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특판 제품 또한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이 가능하다. 또한 모든 제품은 공장에서 직접 보고 구매가 가능하다.
인테리어 측면을 고려한 다양한 제품부터 난방을 보조하기 위한 제품과 물세탁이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까지 여러 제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주문 생산이 가능한 고객 맞춤형 제품과 기업 홍보용 특판까지 가능한 제품도 있습니다. 사용 용도로는 거실에 사용하는 어, 카페트, 침실에 사용하는 중소형 러그, 주방, 욕실, 현관에 사용하는 매트까지 다양하며 제품 소재로는 실용적이고 관리가 쉬운 극세사부터 건강을 생각한 친환경 소재, 자연섬유, 면이나 레이온 등을 이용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자사가 생산하는 모든 제품은 뒷면 non-slip 처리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 미끄럼으로 인한 사고가 없도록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면이나 극세사를 이용해 가볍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제품들. 고유가 시대 난방비 절약은 물론 세탁까지 간편해 주문량이 꾸준히 늘고 있다고.
전 직원이 품질 관리에 힘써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제품질을 향상시킨 결과 생산과 판매 증대라는 커다란 결실을 맺어오고 있습니다. 고가의 카펫과 수입에 의존한 국내 현실에서 중저가의 카페트를 생산 공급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대중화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카페트는 겨울에 사용한다는 편견을 넘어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러그 카펫을 개발하여 여름은 시원하게, 겨울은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으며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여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 시장까지 널리 알릴 수 있는 회사가 될 것입니다.
정확한 검수와 개별 포장을 통한 출고 시스템으로 현재 온라인 오픈마켓을 통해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카펫과 러그. 올겨울 믿을 수 있는 국내산 카펫과 러그로 보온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려보자.